배우 박보검이 더 시즌즈의 새 엠씨로 확정됐습니다. 이 프로그램에서 배우가 단독 진행을 맡는 건 이번이 처음인데요. 과연 박보검은 어떤 색깔을 보여줄까요? 박보검은 과거 뮤직뱅크와 뮤직뱅크 월드투어 엠씨로 활약하며 깔끔한 진행 실력을 인정받았죠.
This is 박보검.
하지만 그뿐만이 아닙니다. 대학에서 뮤지컬을 전공한 뮤지컬을 전공한 박보검은 피아노와 보컬 실력도 뛰어난데요. 지난해 뮤지컬 Let Me Fly에 출연하고 가수 아이유의 콘서트에 게스트로 나서 감미로운 무대를 선보이며 음악적 감각을 증명했습니다. 더 시즌즈는 매 시즌 새로운 진행자가 바뀌며 다양한 음악적 색깔을 보여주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동안 박재범, 최정훈, 악뮤, 이효리, 지코, 이영지 등이 진행을 맡아왔는데요. 제작진은 박보검의 음악에 대한 깊은 애정과 따뜻한 진행이 기대된다고 밝혔습니다. 첫 방송은 오는 삼월 십사일 화이트데이 특집으로 꾸며질 예정입니다. 음악과 함께할 박보검의 새로운 도전, 어떤 감성을 보여줄지 기대해보겠습니다. 여러분도 기대되시죠? 삼월 십사일 케이비에스 이티비에서 만나보세요.